안녕하세요, 가디크입니다. 제가 오늘 할 거는요, 설확행 이벤트를 제가 피방 풀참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아이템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아이템을 좀 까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BP가 710만 정도 있죠. 720만 정도 있는데, 이제 BP랑 선수 받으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돈이 궁해가지고 첫날 금요일이죠. 1월 24일. 그거는 이제 돈이 궁해서 어쩔 수 없이 깠어요. 그래서 지금 깔 거는 3일치를 몰아서 까는 거고요. 모든 3일치에 에서 윷놀이에서 받은 거랑 돈이랑 그 설확행에서 받은 돈이랑 카드를 모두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야, 730만이죠. 730만 까볼게요. 자, 100만원, 700만원, 700만 BP 4개, 600만 BP 6개, 750만 5개, 그 다음에 500만 개, 250만 2개, 이거는 250만, 350만 나와. 어우, 두 개 다 350만. 그리고 다시 다 까볼게요. 자, 올까기로 다 까보겠습니다. 88 3강. 모바일 출석 이것도 그냥 다 까볼게요. 얼마 안 되지만 하고, 네, 도우미 이거는 하나, 도우미 BP 공식 도우미 웹에서 주는 거고요. 이것도 깔게요. 그냥 싹 다 까보겠습니다. 윷놀이 서프라이즈 100상자, 그리고 PC방 이런 것도 그냥 싹 다 최근에 받은 거거든요. 최근에 설날 이벤트 할 때 PC방에서 받은 거 싹 다 까보겠습니다. 윷놀이 BP 상자. 자, PC방에서 3일 동안 한 게 다 얼마가 나올지.
아, 이거 뭐야. 에이, 쓰레기나. 아니죠. 아, 올림픽 대표팀 지금 우승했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아, 오늘 축구 보셨나요? 와, 진짜 올림픽 U23 대표팀 우승하는 거. 와, 시상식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저 그렇게 우리나라 선수가 그렇게 우승 트로피 있는 거 진짜 처음 봤어요. 국대에서. 하, 대단해요, 대단. 자, 돈을 이제 먼저 까고요. 있는 거 싹 다 까고. 다 깠나? 어우, 1000만 3개나 있네. 와. 자, 이거 있는 거 다 까자. 최근에 받은 거 싹 다 까겠습니다. 임대 선수 필요 없고. 자, 이제 선수팩만 남았거든요. 선수팩을 이제 까볼게요. 자, 이런 거 스킵. 안 좋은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까볼게요. 이런 거 스킵. 이승우. 아, 이승우 뭐하고 있니? 자, 지금 돈을 보면은 다 까니까 1억 7천이에요. 그러면 제가 아까 700만 얼마에서 시작했죠. 그러면은 최소한 1억 6천 정도 나온 거예요. 와, 효율 좋네요. 이거 설확행 3일치. 제가 하루치는 제가 먼저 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3일치로 깠는데 BP만 1억 7천. 아, PC방 이거 해볼만 하네. 또 있네? 한 게 있네. 와, 1억 8천. 그럼 1억 7천. 1억 7천을 지금 돈으로 받은 게 1억 7천인 거예요. 그럼 이제 나머지 또 카드로 받은 게 있거든요. 아이템 받을 때. 그걸 이제 순서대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이런 거 스킵. 그냥 다 까는데 안 좋은 건 그냥 빨리 스킵할게요. 달러. 아, 83장. 또 나오네. 어휴, 80에서 뭐야? 80에서 어우, 90. 잘 나온 거죠, 이런 건.
아, 110. 더 나쁜 거 뭐 있냐. 엔지는 좀 이따 깔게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게 제일 나쁜. 아, 다 까는데 시간 걸리네요. 이거 뭐야. 걸어 나오네. 11 라우드로프. 아, 이제는 요런 거부터 먼저 깔게요. 아, 뛰어나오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뛰어나오는 거가 나올지. Top price pack. 요 뛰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씨, 에런롱은 누구니? 에런롱은 누구야? 아, 88. 걸어 나오고 앨런 시어러. 다음에는 뭐 까야 되냐. 요거 10. 또 걸어 나오고. 어휴, 93. 어휴, 93. 네. 엔지에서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또 걸어 나와. 한 번만 뛰자 좀. 또 걸어 나와. 됐다, 걸어 나오는 거. 뛰어! 아, 씨. 뭐야 얘. 가쿠. 아, 뭐 까야 되냐. 90. 이건 엔지가 들어가 있으니까 나중에 까고. 요거 먼저 까야겠다. 또 걸어 나와. 그만 걸어 나와라 좀. 아, 이제 좀 좋은 거 남은 것 같은데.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87부터. 자, 엔지 하나 나오자. 엔지. 아, 엔지 하나 나오자. 자, 오! 뛴다. 누구야? 엔지! 아이씨, 뭐야? 누구?
아, 1,000만원. 아, 뛰었긴 했는데. 아, 뭐 아쉽네요. 아, 그래도 뭔가 뛰는 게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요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엔지, 엔지. 아, 에이씨, 오, 메시네. <laughs> 아, 이제 3장 남았습니다. 아, 요거부터 가겠습니다. 자, 엔지, 엔지, 엔지 하나 대박 나오자. 아, 누구야? 파브레가스 나왔고요. 자, 제발 좋은 거 하나. 아씨. 자, 이제 마지막 거 92 엔지 포함 2장 올까기로 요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은 여태까지 잘 안 나왔으니까 대박으로. 자, 가자! 제발! 아, 뭐야, 너는. 힘이 하나 뭔데? 아, 네, 이상 다 깠고요. 엔지 하나 띄었는데 1,000만원짜리 하나 나왔고요. 돈은 지금 1억 8천 정도. 근데 제가 700 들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1억 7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기억에 금요일날 먹은 게 한 6천만 원 정도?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 합치면은 2억 한 4천? 3천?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예, 이상 다 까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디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